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깊이 파고들 주제는 어, 점점 더 우리 생활 가까이 다가온 문제죠. 바로 반려견 물림사고 그리고 그 법적 책임입니다.
네.
한국과 미국의 관련 법규, 또 판례, 견주 의무에 대한 자료들을 좀 보내주셨는데요.
네, 맞습니다.
이 자료들 보면서 당신이 꼭 알아야 할 핵심 한번 짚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 한국 소비자원 자료 보니까요. 이게 몇 년 사이에 반려견 물림 사고가 확 늘었더라고요.
아, 그렇죠. 통계가 그렇죠.
네, 이천십일 년에 한 이백사십오 건이었는데 이천십오 년 되니까 천사백팔십팔 건, 거의 뭐 여섯 배?
네, 상당히 많이 증가했죠.
단순히 이렇게 물리는 것뿐만 아니라 개 때문에 뭐 놀라서 넘어지거나 다치는 경우까지 생각하면 이게 정말 음, 간과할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이게 또 사회적 갈등이나 뭐 보이지 않는 비용까지 만든다고 하니까요.
네, 그래서 이 책임 소재를 명확히 아는 게 중요해 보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저희는 보내주신 자료들 가지고 현재 우리 법 체계에서 견주의 책임, 또 어떤 의무가 있는지 이걸 좀 명확히 보고요. 미국 사례랑 비교하면서 시사점도 찾아보려고 합니다.
좋습니다. 기대되네요.
당신을 위한 맞춤 분석, 지금 바로 시작하죠.
자, 그럼 제일 기본적인 것부터 한번 보죠. 보내주신 자료 중에 금천구청 안내문도 있었는데 한국에서 반려견 키우려면 기본적으로 지켜야 하는 약속들, 이른바 페티켓 있잖아요.
네네, 페티켓 중요하죠.
공공장소 예절, 어떤 것들이 딱 명시되어 있나요?
네, 그게 이제 가장 기본인데요. 일단 삼십 일 안에 동물 등록, 이건 필수고요.
아, 등록부터.
네. 그리고 정보 바뀌면 바로 신고해야 하고요. 외출할 때는 음, 이 미터 이내에 목줄이나 가슴줄, 아니면 이동장치 써야 하고요.
네.
건물 내부 같은 공용 공간에서는 반드시 앉거나 목줄을 짧게 탁 잡아서 다른 사람에게 위협이 안 되게 통제해야 합니다.
그렇죠. 배변 처리도 당연하고요.
네, 배설물은 바로 치우고 소변 같은 경우에도 뭐 물 같은 걸로 처리하도록 권장하고 있죠. 아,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내장칩을 했더라도요.
네.
연락처랑 등록번호 적힌 인식표 부착, 이거 필수입니다.
아, 내장칩이랑 별개로 인식표도 꼭 해야 되는군요.
네, 그렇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런 기본적인 페티켓 말고 법에서는 특별히 그 맹견으로 분류되는 개들 있잖아요.
아, 네, 맹견.
얘네들한테는 훨씬 더 엄격한 기준을 적용한다고요? 어떤 의무가 추가되나요?
네, 정확히 보셨습니다. 이천십팔 년에 동물보호법이 개정되면서 맹견 소유자에게는 책임이 훨씬 무거워졌어요.
음,
여기서 맹견이라 함은 뭐 도사견, 핏불테리어, 로트와일러 이런 종류랑 그 잡종견들 아니면 기질평가에서 공격성이 높다고 나온 개들을 말하는데요.
네.
외출할 때 목줄은 당연하고 입마개까지 꼭 해야 합니다.
가슴줄만으로는 안 되고요.
아, 입마개 필수군요. 네. 그리고 매년 삼 시간씩 온라인으로 의무교육도 받아야 하고요. 이 개월 이상 된 맹견은 책임보험 가입도 의무입니다.
보험까지.
네.
그리고 어린이집이나 학교, 뭐 노인복지시설 이런 특정 장소는 아예 출입 금지고요. 또 소유자 없이 그 기르는 곳을 벗어나지 않도록 관리할 책임도 명시되어 있습니다.
야, 저와 주제가 제가 촘촘하네요. 근데 만약에 이런 의무를 다 못해서 사고가 났다. 그러면 법적 책임은 어떻게 되나요? 자료 보니까 민사, 형사 책임 다 묻는 것 같던데요.
네, 책임이 따르죠. 우선 민사적으로 보면 민법 제칠백오십구 조 동물 점유자의 책임 조항이 핵심인데요.
네.
동물이 다른 사람에게 손해를 입혔을 때 점유자가 내가 정말 주의를 다 했다는 걸 스스로 증명하지 못하면 배상해야 하는 일종의 중간 책임 원칙이에요.
아, 입증 책임이 점유자에게 있군요.
그렇죠. 근데 좀 흥미로운 점은 판례를 보면 사고 당시에 개를 직접 데리고 있지 않았던 견주, 그러니까 소유자한테는 이 칠백오십구 조 대신에 일반 불법행위 책임, 민법 칠백오십 조를 적용하는 경우도 있다는 거예요. 이건 과실을 입증해야 하거든요.
아, 적용 조문이 달라질 수도 있군요.
네. 그래서 견주의 책임을 그냥 칠백오십구 조에 명확히 포함시켜야 한다는 의견도 나오고 있죠.
그렇군요. 그럼 형사 책임은요?
형사 책임도 가능합니다. 견주가 주의 의무를 다 안 해서 사람이 다치거나 심지어 사망하면 과실치사상죄로 처벌받을 수 있어요. 형법 이백육십육 조, 이백육십칠 조죠.
아,
실제로 자료에 나온 판례들 보면 뭐 배달원을 문 개 사건이라든지 맹견 관리 소홀로 중상을 입힌 사건에서 유죄 판결이 나온 사례들이 있습니다.
네.
특히 개정된 동물보호법에는 안전조치 위반으로 인명피해가 발생하면 처벌을 더 강화하는 조항 제사십육 조까지 새로 만들어졌고요.
책임이 정말 무겁네요. 어우. 그런데 여기서 또 하나 재미있는 게 미국은 이 문제 접근법이 우리랑 좀 다르다고요?
네, 맞아요. 상당히 다른 관점인데요.
어떤 차이가 있나요?
많은 미국 주에서는요, 개 물림법, Dog Bite Law라고 해서 엄격 책임, strict liability 원칙을 적용하는 경우가 많아요.
엄격 책임이요.
네, 이건 뭐냐면 견주가 잘못했는지 아니면 그 개가 과거에 문 적이 있는지 이런 걸 따지지 않고 일단 물림 사고가 발생하면 견주에게 책임을 묻는다는 거예요.
와, 과실 여부랑 상관없이요?
그런 경향이 강하죠. 물론 그렇다고 무조건 책임지는 건 아니고요. 피해자가 일부러 개를 자극했다거나 provocation, 아니면 남의 집에 무단으로 침입했다가 물린 경우 trespassing 같은 명확한 면책 사유를 법에 딱 정해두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면책 조항은 있군요.
네. 근데 이런 명시적인 면책 규정은 우리 동물보호법에는 없죠. 그리고 또 하나는 미국 법은 특정 맹견 품종에만 딱 집중하기보다는 좀 더 보편적으로 모든 개에게 적용될 수 있는 책임 원칙에 가깝다는 겁니다.
그렇군요. 그럼 우리나라 법이 특정 맹견 품종을 지정해서 규제하는 방식에 대해서는 좀 비판적인 시각도 있겠네요. 자료에서도 그런 얘기가 좀 나왔던 것 같은데요.
네, 맞습니다. 전문가들은 사실 어떤 품종의 개든 잠재적으로 물 수 있다고 지적하거든요.
그쵸. 모든 개가 물 수는 있죠.
네, 자료에 인용된 미국 수의학회 보고서 같은 데서도 비슷한 이야기가 나오고요.
그러니까 특정 품종이나 예전에 논란됐던 뭐 키 사십 센티미터 같은 크기 기준에만 집중하는 게 과연 사고 예방에 효과적이고 공정하냐, 이런 근본적인 질문이 나오는 거죠.
하긴 작은 개한테 물려도 크게 다칠 수 있으니까요.
그럼요. 그래서 오히려 모든 견주에게 책임감 있는 관리, 또 교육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문제 행동을 보이는 개체 자체보다는 뭐 무분별한 번식이나 관리 소홀 같은 근본적인 원인에 접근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는 거죠.
네. 오늘 이야기 쭉 정리해보면 반려견과 함께 산다는 게 그냥 좋은 일만 있는 게 아니라 법적인 의무와 책임이 따른다는 걸 정말 명확히 알아야겠네요.
그렇죠.
특히 맹견 관련 규정은 더 엄격해졌고 사고 나면 민사, 형사 책임까지 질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또 견주 책임 범위, 아까 말씀하신 민법 칠백오십구 조 적용 문제 같은 법적 논의 지점도 있다는 걸 확인했고요.
네. 여기서 어떻게 보면 핵심적으로 드러나는 긴장 관계는 어, 특정 위험 견종에 대한 규제를 강화하려는 움직임하고 또 모든 개와 견주에게 보편적인 책임을 요구하는 원칙, 이 사이의 어떤 충돌인 것 같아요.
네.
미국의 그 엄격 책임 사례는 또 다른 해법의 가능성을 보여주는 것 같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당신에게 한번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전문가들이 어떤 개든 잠재적으로 위험할 수 있다고 말하는 상황에서 법이 요구하는 최소한의 조치, 뭐 목줄이나 입마개 같은 걸 넘어서요. 견주로서 당신의 반려견과 또 우리 지역사회 모두가 안전하고 평화롭게 공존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하게 실천해야 할 단 한 가지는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음, 좋은 질문이네요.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실 만한 질문인